할렐루야. 그래서 마지막 그리스도가 재림하신 그날에 그리스도 안에 잠자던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우리 살아있는 자들도 다 끌어올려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신다 그랬어요. 그리고 그날에 홀연히 천사장의 어떤 나팔 소리에 우리가 이 썩을 것이 썩지 않을 것을 입을 날이 오는 거예요. 할렐루야. 몸의 구속이 남아있기 때문에. 그러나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이 몸이 아니라 이 몸 안에 있던 어떤 그 flesh, 죄된 본성, 옛사람, 옛자아 이러한 것에서 역사하는 죄의 권세를 우리가 무력화하는 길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연합한 사람은 반드시 그리스도의 부활에 연합한다는 거예요. 할렐루야. 그리고 그 그리스도 함께 살게 하려는 거예요. 내가 혼자 사는 게 아니에요. 그리스도가 함께 사는 거예요. 우리 안에서. 그리고 더 이상 죽음이 그리스도를 지배할 수 없다는 겁니다. 예. 왜 그런 말씀 하겠어요? 그리스도와 연합한 우리에게도 그 죽음이 지배할 수 없는 거예요. 이제 그렇게 놀라운 일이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을 통해 우리가 거기에 포함돼 가지고 진짜 놀라워. If anyone is in Christ, he is a new creation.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그 사람은 새 창조입니다. 누구도